인간이 비현실인 미래를 꿈꾸면서 살아간다면, 그 미래로 현실을 다 채운다면, 과연 사람은 현실에 사는 걸까요? 비현실에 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나디아입니다. 아틀라스 북스에서 펴낸 아주 낯익은 지식들로 시작하는 인문학 공부 보고 있죠? 이 책은 신동기 박사님 지음이에요. 오늘은 일부 역사에서 4장 사기 고대 중국사에서 인재 경영 왕조의 역사를 결정하다를 보도록 할게요. 4장 사기 중국 고대사 인재 경영 왕조의 역사를 결정하다. 예나 지금이나 조직 경영에 있어서의 진리는 인재 확보가 곧 조직의 경쟁력이라는 것이다. 오늘날 기업의 실패와 성공을 가르는 많은 요인이 있지만 그중 가장 결정적인 것은 결국 인재다. 삼고초려와 토포악발. 삼국지에 등장하는 삼고초려 일화는 인재를 얻기 위해 온갖 심혈을 기울이는 전형을 보여준다. 유비, 관우, 장비는 도원 결의를 맺고 술 사발을 부딪히며 굳은 각오를 나누었지만 그들의 힘만으로는 뜻을 세울 수가 없었다. 목숨 부지도 쉽지 않은 난세에 천하통일은 고사하고 독립세력으로 서기조차 버거웠다. 그들에게는 머리가 필요했다. 47살의 유비는 관우와 장비의 짜증을 달래가며 자신보다 20살이나 아래인 27살의 새파란 젊은 친구 제갈공명에게 세 번이나 찾아가 머리를 조아렸다. 유비는 인재가 결국 그들을 강건하게 해줄 것이라는 문제의 핵심을 제대로 짚고 있었다.
비록 한나라 황실의 후예라고는 하지만 유비는 최소 수십만 명 이상 남아있는 한 고조 유방의 자손 중 한 명에 불과했다. 그런 그가 그나마 막강한 가문의 위세를 등에 업은 조조, 손건과 함께 천하를 바치는 세 기둥 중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제갈공명의 머리를 빌린 덕분이었다. 그러나 훗날 제갈공명은 촉의 두 번째 황제로 등극한 아비인 유비에 한참 못 미치는 유선의 한계로 결국 네 차례의 북벌을 무위로 끝내고 말았다. 오늘날 조직에서 아무리 임원이나 부장의 능력이 뛰어나도 결국 CEO의 머리와 가슴이 가진 한계가 그 조직의 성장을 결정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그는 마지막 다섯 번째 북벌인 오장원 원정에서 끝내 출사표의 뜨거운 충정을 이루지 못하고 영원히 잠자는 와룡이 되어 그를 세상 속으로 끌어냈던 주군 유비의 곁으로 가고 말았다. 중국 역사에서 가장 오래 지속된 왕조는 주왕조였다. BC 11세기 무렵에 시작해 BC 256년 난왕 때 이르러 종묘사직을 닫았으니 무려 800년 이상 지속되었다. 주왕조의 설계자는 공자의 역할 모델인 주공단이었다. 그는 중국 문명을 넘어 동양 문화의 주춧돌을 놓았다고 평가받는 인물이기도 하다. 동양 문화에 있어서 그의 역할이 얼마나 컸으면 신의 반열에 올랐다는 공자가 나는 옛 것을 풀이할 뿐 새로운 것을 만들지 않는다 를 학문 수행의 자세로 삼았을 정도였다. 그렇다면 주공단이 이룬 위대한 성과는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 역시 인재 확보였다. 주공단은 인재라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정도로 인재 집착증에 걸린 인물이었다. 자신을 찾아온 인재를 면접하기 위해 밥을 먹다가 세 번씩이나 입속에 있는 음식을 뱉고 달려나갔으며 인재가 찾아왔다는 소리에 머리를 감다가 세 번씩이나 물이 흐르는 긴 머리를 한 손으로 움켜쥐고 뛰쳐나갔을 정도였다. 이로부터 1300여 년 뒤에 이루어진 유비의 삼고초려는 직접 인재를 찾아갔다는 점에서 더욱 적극적인 형태를 띠기는 했지만 인재를 찾고자 하는 절실함에 있어서만큼은 주공단의 토포 악발 쪽이 더 큰 듯하다. 이런 인재 확보 노력에 힘입어 주나라는 2200년간 이어진 로마 제국 다음으로 긴 왕조의 역사를 가질 수 있었다.
스스로를 천거한 모수와 상앙. 인재를 구하는 입장에서의 절실함 만큼이나 인재 본인의 입장에서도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전국시대 때 조나라의 인물 모수는 주군인 평원군이 초나라의 구원병을 요청하는 가는 길에 자신을 사신으로 데려가기 꺼려하자 낭중지추가 될 것임을 장담하며 자신을 사신에 포함시켜 줄 것을 끝까지 간청했다. 이런 간청 끝에 결국 20명 사신 속에 끼어든 그는 스스로 장담한 대로 지금껏 드러나지 않았던 능력을 발휘함으로써 큰 공을 세우게 되었다. 모수가 스스로를 천거한다는 뜻의 모수자천이라는 고사성어가 바로 이러한 일화에서 유래되었다. 위나라 왕 위구를 모시다가 항우를 거쳐 유방에게 넘어와 둥지를 튼 책사 진평 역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찾아 주군을 바꾼 인물이었다. 몇 번의 이직 끝에 마침내 제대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갖게 된 직장인처럼 진평은 자신을 제대로 알아보는 유방을 만남으로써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었다. 그는 유방에게서 받은 수만금을 이용해 반간지계를 씀으로써 항우 진영을 도저히 헤어나오지 못하는 불신의 늪에 빠뜨리는 큰 성과를 냈다. 그런가 하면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제후에게 몇 번이고 면담을 요청해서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확보한 인물도 있었다. 삼고초려가 아닌 역사고초려를 한 인물은 다름 아닌 상앙이다. 상앙은 진시황제의 5대 위인 효공이 천하에 띄운 인재 공모 공고를 보고 효공을 찾아갔다. 이를테면 상앙자천인 셈이었다. 그러나 효공은 상앙을 한번 만나보고는 그를 추천한 경감에게 화를 냈다. 두 번째 만남 뒤에도 효공은 경감을 책망했다. 세 번째 만났을 때는 기뻐하기는 했지만 상앙을 등용하지는 않았다. 그리고 네 번째 만났을 때 효공은 마침내 상앙의 말에 완전히 빠져들어 그를 등용했다. 대만족이었다. 성업을 이어가는 조건, 왕도정치. 상앙이 효공과의 첫 번째 만남에서 설파했던 내용은 제왕의 도였다. 두 번째 만났을 때는 왕도에 대해, 세 번째 만났을 때는 패도에 대해 이야기했다. 마지막 네 번째 만남에서는 강국책에 대해 설파했다. 제왕의 도나 왕도를 이야기할 때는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효공이 패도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곧바로 쓸 수 있는 단방약인 강국책을 이야기하자 귀가 번쩍 뜨인 것이다. 오늘날 대부분의 전문 경영인들처럼 효공 역시 성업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는 제왕의 도나 왕도 정치에는 관심을 갖지 않았고 당대에 곧바로 성과를 볼 수 있는 강국책에만 관심을 보였던 것이다.
상황은 등용된 이후 효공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아 많은 개혁을 추진했고 그 덕분에 진나라는 신불해로부터 시작된 법가 사상으로 국가 시스템을 정비할 수 있었다. 또한 진나라는 효공에서부터 5대가 지난 진시황 황제 때 이르러서는 황제가 직접 다스리는 군현제를 실시함으로써 진정한 대륙의 천하통일을 이룰 수 있었다. 차이나의 출발이었다. 그러나 550년 장구한 세월의 공업으로 이루어진 진의 천하통일은 14년 만에 막을 내리고 말았다. 작은 나라였다면 효공의 귀를 번쩍 뜨이게 할 패도정치나 강국책만으로는 성업을 이어갈 수 있었겠지만 끝을 알 수 없는 천하와 일일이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제왕의 도나 왕도를 함께 고려했어야 했다. 상황이 그를 추천한 경감에게 진나라가 은나라나 주나라의 성덕에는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 이유도 이 때문이었다. 진나라와 달리 그에 앞선 은나라와 주나라는 왕도 정치로서 나라를 열었다. 사고초려네요. 4번을 찾아가서. 요즘 취업난 심각한데 우리나라 청년들은 몇 고초려를 해야 될까요? 와이뉴스 외전 오늘의 희망 메시지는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는 신경 쓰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느냐이다. 입니다. 이 말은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알리바바 그룹의 창업자 마윈 회장이 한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신경 쓰나요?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주변을 신경 쓰나요? 바꿔서 우리는 주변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주체가 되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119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120번째 시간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아주 특별합니다.